앞머리를 자르고 싶지만 기를 게 걱정되시는 분들, 안 어울릴까봐 걱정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잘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남들 아토입니다. 오늘 어, 해볼 머리는 시크릿 시스루뱅. 이 시크릿 시스루뱅은 어, 앞머리의 양을 아주 극소량만 내서 앞머리로도 표현할 수 있고 앞머리가 없게끔 옆으로 넘겨서 감출 수도 있는 게 가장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머리를 내리고도 싶고 숨기고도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이 오늘 영상을 집중해서 잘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앞쪽으로 빗질을 해줍니다. 가운데 부분을 보시면 코끝을 기준으로 위쪽으로 올라가셔서 엄지손톱, 여기 부위에서 엄지손톱만큼만 양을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엄지손톱만큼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시크릿 시스루뱅의 가장 적합한 양은 이렇게 엄지손톱 정도만 타주시면 앞머리가 아주 소량만 나오게 되겠죠. 여기서 양이 더 많아지게 되면 시크릿 뱅이 감춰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양은 엄지손톱만큼만, 아주 어, 이 정도만 내도 되는 거야 할 정도로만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앞머리를 잡아주신 상태에서 앞머리를 가운데로 머리를 잡아주신 후에 머리를 세 바퀴 정도 꼬아줍니다. 자, 이렇게 꼬아서 자르는 이유는 꼬아서 잘랐을 때 가위에 자국이 없어지고 자연스럽게 퍼지는 느낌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머리를 당겨서 자를 건데요. 그래서 조금 더 길게 자를 겁니다. 이 길이를 내가 원하는 길이로 자르게 되면 내가 원하는 길이보다 무조건 짧아진다. 왜냐면 이 당겨지는 텐션 때문에 머리가 위로 솟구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당겼을 때는 무조건 내가 생각한 것보다 길게 잘라줘야 합니다. 이 꼬운 머리를 코끝에 맞춰서 커트! 코끝에 잘랐지만 떨어지는 길이는 눈 정도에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벌써 완성됐습니다. 자, 자 너무 쉽죠? 이 끝났습니다. 뭐 더 이상 해드릴 게 없고요. 그루프를 이용해서 드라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스타일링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앞머리 하는 거랑 감추는 거. 앞머리를 감아주신 후에 열을 주실 겁니다. 이때 열은 오 초 정도 열을 주시고요. 식는 건 십 초 정도 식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열이 들어갈 때는 모양이 변하는 거고 열이 식을 때는 모양이 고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빼시면 유지력이 짧아질 수 있으니까 충분히 식힌 후에 머리 롤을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크릿 뱅은 이마가 아주 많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앞머리가 있는 듯 없는 듯 하게 손질을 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장점은 이 앞머리가 어, 내가 오늘은 앞머리를 하고 싶지 않다 하는 날 앞머리를 감출 수도 있다. 원래 타시는 익숙한 가르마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뒤로 빗질을 하셔서 이 앞머리, 앞머리를 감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머리를 잘랐는데 아, 이거 언제 기르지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기르는 것도 걱정이 없습니다. 앞머리를 자르고 싶지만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나 자주자주 이미지를 바꾸고 싶으신 분들, 자, 이런 분들은 이렇게 시크릿 시스루뱅을 이용해서 분위기를 여러 가지로 연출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블랙핑크 제니 스타일, 블랙핑크 제니 스타일, 본인 자칭 제니이십니다. 자, 아 근데 앞머리 너무 괜찮죠?